저는 어, 이 이스라엘을 말씀의 영적 광맥인데 어, 세 가지 세 가지 이 광맥이 있다고 저는 봐요. 첫 번째 광맥은 성경 해석의 광맥입니다. 이스라엘을 보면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스라엘이라는 그 역사와 삶을 바탕으로 쓰여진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버나드 레미라는, 레미라는 학자가 성경 해석은 다른 게 아니라 언어, 역사, 문화, 지리 이 네 가지 요소를 제대로 알면 성경은 스스로 이야기를 한다고 얘기합니다. 어, 이렇게 얘기해. 성경 시대와 우리 시대 사이에 그 수도관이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수도관이 그러니까 성경 시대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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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하고 지금 우리 사이에 네 개의 파이프라인이 있는데 그게 언어, 역사, 문화, 지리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언어는 어, 구약은 헬, 어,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겠죠. 이 언어, 원문, 원문 언어, 그 언어를 언어를 잘 알면 그냥 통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역사, 문화, 지리. 근데 지금 이 네 개의 관이 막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말을 못 한다는 거예요. 이 성경이 우리에게 스스로 이야기하도록 이야기하도록 어, 만들려면 이 막힌 관을 뚫어야 된다. 어떻게 하면 뚫어질까요? 죄송한데 공부하셔야 됩니다. 물론 방언의 은사로 히브리어 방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현대 히브리어는 있을 거예요. 근데 고대 히브리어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어 뭐 그 방언의 그 방언의 역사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정통한 방법은 공부하는 거예요. 언어도 공부하고 역사도 공부하고 문화, 지리 공부, 공부한 만큼 열리게 돼 있어요. 이 네 가지 요소가 뭐죠? 이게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의 언어, 이스라엘의 역사, 이스라엘의 지리, 이스라엘의 문화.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스라엘로 유학을 떠났는데 그거는 제 생애의 로또 당첨 같은 것이었습니다. 저, 저의 생애에 그렇게 큰 축복이 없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가 유지할, 저를 유지시켜줄 엄청난 자원입니다. 근데 이제 이 이스라엘에 가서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 그 코가 사는 동안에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제, 제 눈이, 제 보는 입장이 확 바뀌었어요. 성경을 보는 입장이. 하나는 성경이 입체로 보이더라고요. 입체로. 이스라엘은 모든 땅이 뭐 얼마 안 돼요. 한 이만 평방키로 되는, 어, 뭐 그 얼마 안 되는 넓이의 땅인데 전체를 성경을 쫙 깔아놓은 것 같아요. 성경을 다 쪼개서 쫙 뿌려놓은. 가는 데마다 성경과 연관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제가 살던 집이 라모트라고 하는 게 이제 지역 이름이 라모트예요. 라모트. 이 라모트는 라마란 뜻입니다. 라마의 복수인데 라마가 사무엘이 살던 곳이잖아요. 사무엘이 살던 곳 멀리 보여요. 라마. 아, 내가 사무엘이 살던 곳 사는구나. 이름 자체가. 거리 이름은 슐람 야콥인데, 슐람 야콥. 그다음에 이제 뭐 몇 번째가 있죠. 슐람 야콥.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야곱의 사닥다리라는 뜻입니다. 베델에서, 베델이죠. 베델 교회죠. 베델에서 야곱이 꿈에 본 환상, 천사가 오르내리락하는 그 사닥다리, 그게 야곱의 사닥다리. 그래서 슐람 야콥이란 말이 야곱의 사닥다리란 뜻입니다. 밤에 잘 때마다 주님, 제가 슐람 야콥에서 사는데 오늘 밤에 야곱이 보았던 사닥다리 보게 해주십시오. 아니, 이, 이게, 이게 실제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환경의 지배를 받잖아요. 환경의 지배를 받는데 이게 부정적인 지배가 아니라 사무엘의 고향에 제가 살고 있습니다. 사무엘처럼 되게 해주십시오. 야곱의 사닥다리 거리에 살고 있는데 오늘 밤 사닥다리 보게 해주십시오. 이게 이제 그냥 자연스러운 거지. 한 번도 보여주진 않으셨는데 일단 <laughs> 마음의 소원은 있는 거죠. <laughs> 그게 보여주면은 너무 신비주의가 돼서 안 돼.
입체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흑백으로 되어 있는데 천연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저에게는 너무나 큰 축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긴 그들, 그들이 살던 그 땅은 제게 말씀을 열어주는 창과 같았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관점은 히브리 유산의 관점인데, 이 히브리 유산이란 말이 뭐냐면 성경을 삶으로 실천했다는 뜻입니다. 그게 유산이에요. 유산. 하나님 말씀을 내 삶으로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게 히브리 유산이에요. 이걸 문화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오늘 우리에게 문제는 성경이 성경으로만 있지 우리의 삶으로 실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유산이라고 하는 말은 혼자만 하면 유산이 아닙니다. 이게 전체가 다 함께 해야 공동 유산이 되기 때문에 이게 히브리 유산은 전체가 다 함께 공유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에이디 칠십 년 이후에 유대교는 어, 그 요하난 벤 자카이에 의해서 야브네의 아카데미가 건설되면서 바리새파 중심에, 바리새파 중심에 그, 그 전까지는 네 개의 파가 있었는데 다 사라지고 바리새파만 남는데, 이 바리새파가 말씀 중심의 파예요. 그래서 어, 말씀을 중심으로 한 유대교로 바뀌는데 이거를 랍비 유대교라. 왜냐하면 그 바리새파의 선생을 랍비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랍비가 중심이 되는 유대교다. 하나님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에 중점을 어, 두는데, 어, 지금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 그걸 율법주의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게 율법주의라고 하는 게 지나치면 문제가 되긴 해요. 그런데 율법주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는 노력이라고 봐야 됩니다. 제가 그 군에 있을 때 미군 부대에 있었는데 용산에서 제가 있는 그 숙소에서 내려다 보이는데 그 아래쪽에 큰 길, 지금은 없어졌겠죠. 용산 안에 큰 길거리가 그 부대 안에 길거리가 있는데 거기에 신호등이 있어요. 가끔 제가 이렇게 보면 아무도 없거든요. 밤에는 차가 오면 빨간불에 탁 서요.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칠십 년대 초인데 칠십사, 칠십오 년 요때인데 웬만하면 다 그냥 저 그 신호등 위반하고 다니던 때예요. 다 왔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파란불 들어오면 싹 가. 근데 이게 한두 대가 아니라 전체가 다 기계 같아, 기계 같아. 율법주의인가요? 준법주의입니다. 준법주의. 우리가 율법주의를 오해하면 안 됩니다. 준법주의, 법대로 살겠다. 근데 이게 이제 지나치다 보면 그것이 내 공로가 된다. 그것 때문에 내가 자랑거리로 삼겠다. 이건 이제 율법주의예요, 그게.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바른 자세만 있으면 준법주의지 왜 그게 율법주의입니까? 누가 보든 안 보든 나는 신호등을 지킨다. 누가 보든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어떤 상황에도 산다. 이런 거죠. 이게 이제 랍비 유대교가 추구해왔던 방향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보면 그런 유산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요점만 드리는데 결국은 거룩한 삶을 지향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거가. 근데 거기에 시공간의 거룩이 있어요. 시공간의 거룩. 그 시공간의 거룩 중에 공간은 가정, 회당, 성전인데, 물론 성전은 칠십 년 이후에 무너졌기 때문에 성전은 가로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가정과 회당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정과 회당인데 이 가정과 회당은 균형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교회인데 회당은, 교회는 지역 공동체예요. 가정은 가정 공동체입니다. 기본이죠. 이 가정 공동체와 지역 공동체가 균형을 맞추면서 역사를 끌어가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기본이 뭘까? 저는 가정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 가정이라고 하는 그 거룩한 공간, 그 거룩한 공간이 회당이라는 지역 공간으로 함께 맞물려서 그 역사를 이끌어갔다 하는 것입니다. 시간의 거룩한 거룩성은 명절입니다. 명절인데 그 명절이 위클리, 일주일 단위의 사이클이 있고 monthly 사이클이 있고 yearly 사이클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기본이 뭘까요? 당연히 위클리 사이클이죠.
이 일주일 단위로 돌아가는 이 사이클이 없이는 monthly, 매월, 그다음에 매년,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본이 되는 위클리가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가정과 안식일이 얼마나 강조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강조되는지. 근데 우리는 어 이제 그런 점에서 이 시공간의 이 거룩의 기본을 어 그들이 어떻게 가정, 가정에서의 에, 그런 어떤 그 거룩을 유지하고 있는가, 또 안식일을 통한 거룩을 어떻게 시간의 거룩을 유지하는가 하는 거를 배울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들을 따라가자는 게 아니라 소위 벤치마킹해서 우리 것으로 만들 필요가 있겠다. 그들이 넘쳐 흐르는 걸 우리가 주는 거예요, 지금. 그 유산을. 근데 우리가 그거를 조금 이게 관심을 갖고 열면 보이거든요. 보이면 그것을 본질을 가져다가 우리에게 맞게끔 각색하면 되는데, 이걸 딱 끊어내니까 우리 안에 이 장소의 거룩, 시간의 거룩을 만들 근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끔이야, 제가끔. 제가끔입니다. 시간과 거룩의 이 이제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둔 것들이에요. 전부. 그러니까 그들을 보면, 그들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어떻게 시간, 공간의 거룩을 잘 유지했는가 하는 걸 볼 수 있고, 그것이 얼마나 그들에게, 그 민족에게 실효성이 있는가를 우리는 알잖아요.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살면서도 유지된 게 이런 거를 지켰기 때문이라는, 그러니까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가를 우리는 알고 있다고요. 가져만 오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유대인을 제쳐놓으니까 가져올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찾으려니까 없고, 그냥 뭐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지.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그런 유산이 없잖아요. 저쪽에 있는데. 제가 이스라엘 가서, 이스라엘 가서 그게 너무 귀하고 그래서 그거를 받아들였어요. 그 중에 하나가 주말마다 모이는 가정예배. 내일 우리 가정예배 모입니다. 결혼해도 모여요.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식사하고 말씀 나누고. 우리 집에 보물 같은 것이에요.
애들이 지금은 오지 말라면 또 화를 냅니다. 너무 귀한 거를 왜 그러냐고. 근데 이게 어 저는 이제 어 하여튼 귀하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선민 사상, 민족 의식이라든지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 같은 것이 겨, 어, 이제 형성될 수밖에 없어요. 하여튼 이런 어, 히브리 유산의 관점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이거를 우리가 눈을 열어서 유대인을 제대로 보면, 그 민족을 보면 우리에게 전달되는 그 유대인의 나음이라고 어드밴테이지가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영적 회복의 관점인데 종말론입니다. 마지막 예수님 재림하는 것. 어, 그 이스라엘이 세워져야 재림에 대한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저는 이 종말론을 세속주의의 마지막 방어막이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우리 한국 교회가 세속주의에 밀리는 이유가 종말론의 상실 때문이다. 이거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종말론의 회복을 어, 우리가 얼마든지 새롭게 세울 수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